자, 이 노래는 일단 이 제목 옆에다가 이렇게 써놓을래요. 강약. 이 노래는 이 감정 표현, 노래의 맛을 강약으로만 표현했어요. 노래 자체는 너무 쉽습니다. 그리고 잘 불러집니다. 그게 똑같은 멜로디를 반복해서 부를 겁니다. 그런데 뭘로 조정한다고? 강약으로 조정할 겁니다. 그것만 신경 쓰면 이 노래는 바로 됩니다. 지난주에 배웠던 땡강 같은 노래는 밀당으로 부르는 노래고, 밀고 땡기는 걸로 부르는 노래고, 오늘 배우는 이 노래는 강약으로 부릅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하면서 음정이나 박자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안 할 겁니다. 그래도 노래는 수업이 가능하니까. 볼펜 들어보세요. 좋아한다고 말할 걸 그랬어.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어. 말 못한 걸 난 후회해. 너 떠난 후에. 동그라미 일단 치세요. 세 줄. 얼추 따라 불러질 겁니다. 네 번째 줄 불러볼까요? 시작. 가지 말라고 말할 걸 그랬어. 기다리라고 말할 걸 그랬어. 이제 와서 난 후회해. 너 떠난 후에. 똑같지요? 동그라미 치세요. 봐요. 노래 다 배웠잖아요. 세 줄만 조금 연습하면 나머지는 거저라. 오늘처럼 바람 부는 날에는 널 찾아가 울고 싶어. 네모 치세요. 여기도 이따가 설명 들어보면 아무것도 아닐 겁니다. 바람에 밀려왔다고 우겨볼까. 너 없는 세상 살 수가 없다고. 혼자 남는 게 난 싫어. 내게 돌아와줘. 세모 치세요. 아무리 노래가 길든 어렵게 들려도 동그라미 네모 세모 치면 요즘은 이게 답니다. 세 덩어리짜리. 그럼 동그라미만 열심히 연습하면 나머지는 거저 먹을 수 있는 노래니까 한번 첫째 줄부터 연습해 볼까요? 대답 한 두 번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러니까 여기 누님하고 누님만 새해 복 많이 늦었어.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좋아한다고 말할 걸 그랬어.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어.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시작. 좋아한다고 말할 걸 그랬어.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어. 야, 기대되는데? 여러분이 한번 불러보실래요? 어떻게 나올지 기대됩니다. 지금 잘하셨거든. 시작.
좋아한다고 말할 걸 그랬어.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어.
그래, 예상대로 해줘서 고마워요. 기대는 한다고 말로는 기대한다 했는데 사실은 기대 안 했어요. 자, 제가 이 노래는 뭘로 부른다 했는겨? 강약으로 부른다겠죠? 자, 똑같은 거를 한 번을 부르고 똑같은 거를 두 번을 부른겨. 맞아요? 이 노래는요, 똑같은 멜로디를 두 번, 세 번씩 부를 겁니다. 앞으로도 계속. 그런데 제가 노래 수업할 때마다 이 말을 꼭 합니다. 똑같은 멜로디를 두 번, 세 번 부를 때가 부르는 게 꼭 나온다. 근데 자세히 보시면 어느 쪽은 낮고 어느 쪽은 높을 거다. 그럼 그건 낮고 높은 게 아니고 뭐라겠는겨? 살살 부르고 세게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강약으로 부른다고 말했어요. 볼펜 딱 들고 첫째 줄 좋아한다고 두 번째 줄 사랑한다고를 보시면 콩나물 대가리 모양은 똑같죠? 근데 자세히 보시면 사랑한다고가 낮아요. 맞나요? 사랑한다고 앞에다가 약 이렇게 쓰세요. 썼어요? 그럼 보세요. 첫째 줄 좋아한다고 말할 걸 그랬어 하고 밑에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어 하고 콩나물 대가리 모양 비슷하죠? 똑같다고 생각하시고 이번에는 어떤 게 높습니까? 아래 말할 것이 높죠? 두 번째 줄 말할 것 앞에다가 강 이렇게 쓰세요. 됐는겨? 자, 첫째 줄 기준으로 두 번째 줄이 약하고 강하게 나왔습니다. 저를 보세요. 이 노래는 처음 노래 시작하는 데가 노래가 아니고 말하는 거예요. 혼자 독백처럼 말하는 거예요. 첫째 줄은 그냥 말하듯이 사랑한다고. 아, 미안합니다. 까탈스러운 여자 같으니라고. 다시 할게요. 아이씨. 웃지 마. 그냥 첫째 줄은 편하게 좋아한다고 말할 걸 그랬어 한 다음에 힘을 쫙 빼야 돼요. 사랑한다고. 그 다음에 살짝 힘줘서 말할 걸 그랬어. 이 느낌을 살리셔야 돼요. 음정 박자보다 중요한 게 바로 이 느낌이에요. 붙여서 한번 해볼게요. 붙여서 좋아한다고 말할 걸 그랬어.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어. 느낌 왔어요? 그거예요. 강약 조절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시작.
좋아한다고 말할 걸 그랬어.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어.
좀 세게. 그렇지. 말할 때 힘이 들어가야 돼. 사랑한다고는 속삭이듯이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어. 이 느낌이 살아야 돼요. 네 번째 줄 가지 말라고 말할 걸 그랬어. 속삭이듯이 기다리라고 세게 말할 걸 그랬어. 느낌 잡으셨어요? 말 못한 걸 난 후회해. 시작.
말 못한 걸 난 후회해.
지금도 똑같은 걸 두 번 불러. 맞아요? 지금 이것도 똑같은 거 두 번 한 겁니다. 앞에다가 약, 난 후회에다가 강 쓰시면 되는 거라니까. 힘으로 힘 쫙 빼고 말 못한 걸 난 후회해. 시작.
말 못한 걸 난 후회해.
그렇지. 강약만 생각하세요. 그럼 저절로 불러지니까 너 짝대기 떠난 짝대기 후에 너 떠난 후에. 시작.
너 떠난 후에.
그렇지. 떠난 후에 소리가 나면 좋아요. 너 떠난 후에. 한번 불러봅시다. 좋아한다고 한번 해볼게요. 시작. 좋아한다고 말할 걸 그랬어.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어. 말 못한 걸 난 후회해. 너 떠난 후에. 하나씩만 더 부탁하고 갈게요. 가지 말라고 앞에 보시면 이만큼 비어있는 거 보이세요?
네.
귀찮지만 쓰세요. 기다려. 네 번째 줄 가지 말라고 앞입니다. 기다려 썼습니까?
네.
안 썼다가 이따가 아무도 안 하는데 혼자만 가, 가, 가 이러다가 나한테 오늘 잡히면 내가 오늘 기분도 좋은데 뽀뽀 확 해봅니다. 눈앞에가 다 합니다. 너 떠난 후에 기다려 가지 말라고 말할 걸 그랬어. 기다리라고 말할 걸 그랬어. 이제 와서 난 후회해. 너 떠난 후에. 불러집니까? 오늘처럼 짝대기 바람 부는 날에는 짝대기 널 찾아가 짝대기. 세 개 제가 한꺼번에 할 겁니다. 이거는 오늘처럼 바람 부는 날에는 널 찾아가, 이렇게 부를 겁니다. 뒤에는 아직 안 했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불러볼게요. 기대됩니다. 시작.
오늘처럼 바람 부는 날에는 널 찾아가.
아이고야, 잘했다. 아니, 울고 싶어를 안 했다니까. 제가 이 노래는 강약으로 부른다겠는데, 똑같은 걸 두 번을 부르고 세 번을 이렇게 부른다고 생각하세요. 다 똑같은 멜로디를 몇 번 부른다? 세 번을 부르실 건데, 그러면 이제 높낮이를 봐야 돼. 오늘처럼보다 바람 부는이 낮아요. 맞습니까? 바람 부는 콩나물 대가리보다 널 찾아가가 낮아요. 맞죠? 그러면 다시 말하지만 점점 감정을 처박는 느낌이야. 세게, 조금 약하게, 완전 약하게. 오늘처럼 힘 빼고 바람 부는 날에는 힘 완전히 빼서 널 찾아가, 이렇게 불러야 된다고. 지금 나 겁나 잘했어. 느낌 잡으셨어요? 그 감정이 중요합니다. 자, 오늘처럼 힘 살짝 빼고 바람 부는 날에는 힘 완전히 빼고 널 찾아가. 느낌 잡으셨어요? 자, 오늘 늘에 동그라미 한 개 시커멓게 쳐주시고 바람부 세 글자 동그라미 치시고 널 뒤에다 짝대기 딱 해서 노래 끊기만 하세요. 밀당만 챙기면서 갑니다. 시작.
오늘처럼 바람 부는 날에는
살살 힘 완전히 빼고
널 찾아가.
울고 싶어 울고 싶어 아래 위 아래 위. 오케이? 울고 싶어. 시작.
울고 싶어.
여기는 별 문제 없습니다. 이따 잘 불러지거든. 오늘처럼 한 번 더. 오늘처럼 바람 부는 날에는 널 찾아가 울고 싶어. 불러집니까? 바람에 밀려왔다고 우겨볼까. 우 동그라미 치시고 너 없는 세상 살 수가 없다고 혼자 남는 게. 지금도 내가 세 개 불렀는데, 그죠? 왜 세 개 불렀느냐? 여기도 지금 똑같은 노래를 한번 불러줘요. 같은 노래를 두 번을 불러요. 마지막에는 이렇게 부른 거야.
똑같은 걸 세 번 부르는데 바람에보다 너 없는이 높은 거 보이세요?
네.
너 없는보다 혼자 남는 게 높은 거 보이세요?
네.
점점 세게 이제 마지막 마무리 지으려고 감정을 끌고 올라가는 거야. 왜? 네모에서 오늘처럼 바람 부는 널 찾아가에서 감정을 잡았잖아요. 마지막에 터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람보다는 너 없는을 세게, 너 없는보다는 혼자 남는 거를 세게만 부르면 된다. 한번 해볼게요. 힘 빼고 바람에 밀려왔다고 우겨볼까. 좀 세게. 너 없는 세상 살 수가 없다고. 더 세게. 혼자 남는 게 난 싫어. 이해되십니까?
네.
여러분이 한번 해볼게요. 바람에 시작.
바람에 밀려왔다고 우겨볼까.
힘세게.
너 없는 세상 살 수가 없다고.
더 세게.
혼자 남는 게
난 싫어. 내게 돌아와줘. 올렸다가 내려. 기본. 내게 돌아와줘. 좀 빨랫줄 아래 위로 흔들면서 내게 돌아와줘. 시작.
내게 돌아와줘.
그렇죠. 이게 다예요. 즉 똑같은 멜로디를 두 번, 세 번씩 계속 불러 제끼는데 세게 불렀다, 약하게 불렀다, 약하게 불렀다, 세게 불렀다만 잡으면 된다. 오케이? 노래가 간단합니다. 근데 굉장히 잘 만들었다니까. 간단해 보이지 않고 부르면 잘 불러져요. 바람에 밀려왔다고 우겨볼까. 너 없는 세상 살 수가 없다고. 혼자 남는 게 난 싫어. 내게 돌아와줘.